잘 잤어? 아, 어제보다 더 큰 것 같네.
안녕하세요, Kkomi Unnie예요. 꼬미의 하루이자 Kkomi Unnie의 별일 없는 하루 일과. 그런데 왜 피곤한지 모르겠는 하루. 아침 산책 나왔어요. 친구를 만나 인사하고 처음 보는 낯선 사람 앞에서 관심 받고 싶은 꼬미.
꼬마, 힘들어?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꼬미는 걷다가 힘들면 그냥 냅다 누워버려요. 짖을 때 주면 안 되는데 언니는 타이밍도 못 맞춰요. 오늘은 바람이 시원하니 너무 좋은 하루예요. 앉아만 있어도 기분 좋아요. 얼마 전에 꼬미 중성화 수술한 자리에 염증이 살짝 올라와 병원에 가는 길이에요. 병원에 상주하고 있는 갈색 푸들이 반갑게 인사해요. 꼬미는 살짝 부담스러워요.
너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니야.
여성의 날이라고 지나가다 꽃 한 송이를 받았어요. 기분 좋아요. 한국 가는 비행기 타야 돼서 체중 조절이 필요하다고 상담했더니 병원에서 샘플 사료 2봉지를 주셨어요. 입에 맞을지 확인해 보려고 몇 알 줘봤는데 역시 잘 먹네요. 체중 조절을 위해서 당분간 먹여봐야겠어요. 아침부터 많이 걸었더니 힘드네요. 잠시 커피숍에서 쉬었다 가려고요. 한눈판 사이 오물오물 거리고 있길래 보니 어디서 플라스틱을 물고 왔네요. 요구성 지진이 있는 꼬미, 언니는 뭐 때문에 짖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네요.
또 시작이네 또.
꼬미는 에너지가 너무 많아요. 언니는 조금 버거워요. 눈에 졸음이 가득 차 있는데 안 자고 버텨요.
정말 모르겠다.
낮잠 자고 유치원 가는 꼬미. 언니랑 있는 것보다 유치원 가서 노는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사회성이 좋아서 다행이에요. 유치원에서 4시간 놀고 집으로 돌아가요. 집에서 나가기 전 미리 밥그릇에 사료를 넣어놨어요. 들어오면 밥부터 먹어요.
Sugary dream,
밥 먹고 중요 부위 씻었어요. 언니도 저녁을 먹어보아요.
my belly's wrapped to chubby, it's tough, yeah, I weight on my mind, but this food can't
뭐 좀 먹으려고 하면 밥도둑이 쳐다보고 있어요.
even though
별거 없는 하루지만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소소한 하루의 행복을 느껴요. Kkomi Unnie는 조용히 아무 탈 없이 지나가는 하루가 감사합니다.
I'm in a sugary dream, I'm smiling like a donut, sweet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Little ants show off their slim little pose. I cry it out loud, pushing food, I suppose. Now's the time I'll make.